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칠월 이십오일 오후 네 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크로쓰 보도록 할 텐데, 크로스가 이제 국내 상장 일정이 떴습니다. 제가 이제 관계자를 통해서 상장 일정을 먼저 받았는데 조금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고, 일단 차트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 네, 비트겟에 제 이거 보게 되면 비트겟에 지금 먼저 상장했었는데 상장빔이 어마어마하게 쌌습니다. 보게 되면 만 사천팔백 퍼센트가 올랐다. 거의 백오십 배죠. 프리세일 끝나고 상장하고 나서 백오십 배가 올랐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유월 육일에 제가 찌라시 먼저 받아가지고 해외 거래소 상장한다고 먼저 알려드렸었습니다. 이때 이제 프리세일 하는 것도 그 전에 알려드렸었고, 그리고 이때 유월 사일에 제가 찌라시 받았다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때 네 군데 동시 상장 예정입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볼게요.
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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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군데 동시 상장 예정입니다. 추후에 상장 더할 수 있다고 하니 소식 받는 대로 알려드릴게요. 라고 제가 받았어요. 관계자를 통해서. 네, 그리고 현재는 프리세일 끝나고 텔레그램 채굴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을 통해서 받았죠.
네, 이때 제가 알려드렸었습니다. 그쵸? 완벽했어요. 그냥 상장 일정도 완벽해서 해외 거래소에 상장한 것까지 완벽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솔직히 여기서 잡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여기서 잡을 수가 없었고, 그 다음 보수적으로 봐도 여기서 잡았다고 쳐도 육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일곱 배가 넘는 거죠. 이제는 국내 상장을 하고 하면 더 많이 오를 수가 있겠죠. 일단 그래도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으려나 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지금 이십일선 여기를 지키는지 봐야겠죠. 아마도 이십일선을 지키는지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한 네 시간 봉 봤을 때 네 시간 봉은 이탈을 했네요. 그러면 이제 이십일선으로 향할 건데, 이십일선이 현재 영 점 이이 달러, 영 점 이이칠 달러네요. 영 점 이이칠 달러 일까지 한번 지키는지 못 지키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못 지킨다? 그렇게 되면 이까지도 내려오겠죠. 다시 네, 영 점 일오 달러, 일오팔 달러까지 갔다가 뭐 상장빔 쏠 수 있고 하겠죠. 이런 데 오면 조금씩 분할 매수하는 거 추천드리고, 지금 크로쓰 보게 되면 시가총액이 천삼백구십억 원이에요. 그리고 넥써쓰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이렇게 엄청나게 네 배가 오르고 나서 제가 이것도 알려드렸었죠. 장현국은 한탕 더 해먹을 거다, 크로스로 한탕 더 해먹을 거다 라고 하, 하면서 제가 이때 알려드렸어요. 크로쓰 넥써쓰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 유월 사일에 넥써쓰 이천사백삼십오 원에 알려드렸어요. 지금 넥써쓰 같은 경우에도 한번 더 폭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이렇게 만원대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또 보게 되면 제일 중요한 게 언제 상장하냐가 제일 궁금하실 텐데, 보여드리게 되면 지금 국내 상장 일정 떴습니다. 어디 거래소 상장한다라고 합니다라고 제가 찌라시를 받았거든요. 네, 그때 이제 해외 거래소 상장 정확했던 것처럼 이것 또한 정확한 정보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정 몇 월 며칠이라고 예정이라고 하네요라고 제가 찌라시를 받았는데 이거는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공지가 안 떴는데 제가 발설하게 되면 제가 법적인 제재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언제 하느냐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크로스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언-, 상장 언제 하는지 그때 맞춰서 이제 팔면 되겠죠. 상장빔 나오면 미리미리 알아가지고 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원하는 코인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꼭 받아가세요. 네, 지금 또 보게 되면 시총이 천삼백구십, 백, 천삼백구십억이죠. 현재 일조는 일단 찍지 않을까 해요. 열 배는, 열 배 이상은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열 배 상장빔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물어보세요. 칠월 이십오일 비트코인 시황 좀 보도록 할 텐데 지금 보시게 되면 계속 꼬리를 말고 올리곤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추세선 위로 올라가려고 하다가 다시 이렇게 뚫지 못하고 내려오고 있어요. 더 가기 위해서는 캔들이 여기 위로 안착을 해서 하루가 더 지나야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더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알트코인들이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그 와중에도 계속해서 오르는 건 있어요. 주로 이제 안 올랐던 코인들 있죠. 그런 코인들이 많이 오르고 있고 최근에 많이 올랐던 퍼지펭귄이나 봉크 그리고 다른 밈코인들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른 코인 말고 바닥에 있는 코인들이 안전하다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항상 제가 그런 것 추천드리고 있고, 그리고 지금 바이낸스 선물 차트를 보더라도 비트코인이 여기 저항선 위를 올라와 줘야 되는데, 그리고 분홍 색깔 보이시죠? 상승 추세선 여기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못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네, 올라와 줘야 더 갈 수 있다, 신고점 더 갱신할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것 또한 계속 제가 알려드리고 있죠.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일단 이십일선, 이동평균선 이십일선은 잘 지켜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여기 밑으로 빠지게 된다, 그렇게 된다면 다시 이런 데까지 내려갈 수가 있어요. 십만 칠천이백 달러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원화 차트로 봤을 때는 일억 오천백만 원대까지, 여기 육십일선대까지 근처까지 빠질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